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간장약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저희 진약사몰에 새로운 제품이 나왔거든요. 어, 제가 아무 제품이나 만들지는 않는데 이렇게 새로운 제품이 하나씩 어, 한 일 년 이상 계획해서 나오면 어, 아주 마음이 기뻐요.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는 제 마음이 어, 즐겁고 신이 나네요. 오늘 두 가지 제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이 간장약이지만 제가 설명부터 먼저 해드려야 되겠죠. 어, 그냥 무조건 좋다라고 말을 하는 거는 좀 그렇고, 어, 밀크시슬이라는 건데요. 밀크시슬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으로 제가 많이 취급을 해봤어요. 상당히 효과가 좋고요. 어, 밀크시슬을 어, 우루사랑 같이 활용을 하기도 하고, 또 비타민 B군 간장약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또 비타민 B군이거든요. 그리고 비타민 C, 어, 간이 나쁜데 비타민 먹어도 돼요 하는데요. 간이 나쁜 사람들한테 비타민 B, C는 필수거든요. 비타민 B군 간세포 어, 어, 피로회복을 돕고, 뭐 간이 주로 하는 제일 큰 역할이 우리 몸에서 해독이니까요. 그 해독을 하는 생화학 반응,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에 꼭 비타민 B가 보효소로 활동을 하거든요. 활약을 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B도 어, 저희 진약사몰에 있는 비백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꼭 쓰세요. 그 다음에 베타글루칸 이런 것도 좋은 간장약이 될 수 있는데요. 이 밀크시슬은 어, 좀 차원이 다른, 그런 것과 차원이 다른 가장 전문적인 간장약이라고 보면 돼요. 우루사는 소화제적인 성격이 있고, 어, 또 베타글루칸은 뭐 면역, 그 다음에 뭐 효모 베타글루칸 같은 경우에는 뭐 발모제, 머리카락 영양제로도 쓰잖아요. 그런데 밀크시슬은 어, 거의 간장약에 제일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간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밀크시슬의 정체가 뭐냐? 어, 밀크시슬의 그 유효 성분을 실리마린이라고 해요. 밀크시슬, 실리마린 결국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실리마린이 어, 일종의 식물성 그 색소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 뭐, 어, 황색 색소, 또 뭐 이렇게 초록색, 붉은색 뭐 이런 색깔 나오는 거 많잖아요. 요새 무도 어떤 색깔이 있는 그런 무는 아, 그 색이 있는 게 몸에 좋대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 식물성 색소를 플라보노이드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 실리마린이 그런 플라보노이드 중에 하나예요. 황색을 띠고 있고요. 얘가 어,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항산화제. 그러니까 식물성 색소니까 일단 여러분이 뭐 마음으로 안심을 하시면 돼요. 독성이 없다는 거. 밀크시슬은 가장 큰 장점이요, 독성이 없는 간장약이에요.
그래서 제 제품이, 어, 제 제품을 비롯해서 대부분 시중에 나와 있는 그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와 있는 밀크시슬이요, 어, 실리마린 백삼십 밀리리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약국의 일반 의약품으로는 음, 이백 밀리리터 혹은 삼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예전에 들었을 때는 하루에 한 천삼백 밀리리터까지, 천삼백 밀리리터. 그러면 이 실리마린 하루에 열 알이잖아요. 그 천삼백 밀리리터까지 독성이 없다는 그 에프디에이 인증, 인증이 있다는 말을 제가 들었었거든요. 보통은, 어, 하루에 한 육백 밀리리터까지는 그냥 안심하고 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제품으로는, 어, 식약처 그 기준 안에서 백삼십 밀리리터가 이제 건강기능식품으로 나와 있는 종류인데요. 이거를 여러 알 먹어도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실리마린의 대표적인 그 원리, 어, 간세포를 보호하는 원리를 보면 항산화 작용이에요. 항산화. 이 항산화라는 말을 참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항산화의 대표 주자를 제가 비타민씨라고 얘기하잖아요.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또 글루타치온, 뭐 셀레늄 이런 것들이 전부 항산화제 부류에 들어가는데요. 이것들이 하나하나가 서로 그 항산화의 기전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항산화는 여러 가지 종류를 고루고루 섭취를 하는 게 효과를 최대한으로 올릴 수 있어요. 항산화라는 말이 뭐냐, 그거를 또 의문스러워 하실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산화가 녹이 스는 거예요. 항산화는 녹이 슬지 않게 한다는 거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녹이 스냐? 늙는 거를 말해요. 세포가 파괴되는 거, 늙는 거, 노화 이런 거를 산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도요, 항상 우리 몸속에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요. 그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동차가 갈 때 이제 악셀을 밟잖아요. 그러면 뒤에 배기구에 가스가 나오잖아요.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배기구에 그 나오는 가스가 이 대기를 오염시키고 안 좋은 거잖아요. 우리 몸에도 자동차 악셀처럼 어떤 에너지를 항상 내야 되잖아요. 살기 위해서. 또 어떤 우리가 활동을 하려고 하면 언제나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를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화학 공정이 있어요, 체내에. 그 화학 공정에서 이런 노폐물들이 나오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활성산소라는 거예요. 그 활성산소가 하는 것이 우리 몸을 피곤하게 하고 녹슬게 만든다, 세포를 어, 산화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항산화제를 잘 활용을 하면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고 암을 예방할 수 있고, 그러죠. <laughs> 사람이 생기가 있고 활기가 넘쳐요.
어, 피로 물질을 훨씬 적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항산화라는 거는 언제나 너무너무 중요한, 이제 우리 건강을 지킬 때, 건강을 지킬 여러 가지 방편을 연구할 때 항산화라는 말은 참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동그라미를 쳐야 되는 그런 말이거든요. 이게 밀크시슬이 음, 간세포의 항산화 작용이 탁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어, 지방간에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에 지방이 많이 끼는 거를 지방간이라고 하는데요. 어, 술을 많이 먹으면 알코올성 지방간. 술을 먹지 않는데도 사람이 비만하잖아요. 어, 비만한 사람들이 이제 지방이 들어갈 데가 없으면 나중에 간세포에까지 지방이 껴가지고 지방간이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죠. 근데 이 두 가지에 다 이 지방간, 알코올성 지방간이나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다 이 실리마린이 효과가 있어요. 그 효과에 있는 원리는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거든요. 담즙을 어, 잘 분비해서 그 담즙이 이게 어, 찌꺼기로 있는 기름성 찌꺼기를 이렇게 빼내는 그런 작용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루사랑 실리마린을 같이 먹을 수도 있고요. 실리마린 단독으로도 이런 지방간을 음, 치료하는 작용이 있어요. 그리고 이 실리마린이요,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거든요. 우리 단백질 합성을 촉진한다. 그러니까 새로운 새 세포, 신선한 새로운 간세포가 재생이 될 수 있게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단백질 합성을 촉진한다라는 것이 실리마린이. 그래서 어, 파괴된 간세포가 새로운 간세포로 이렇게 전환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전환이 잘 되게끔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그런 작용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 글루타치온 얘기 많이 들어보셨어요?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이 굉장히 좋은 해독제이면서 간장약으로 통하는데요. 글루타치온을 우리가 뭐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으로 먹기도 하거든요. 근데 글루타치온이 흡수가 안 돼요, 사실은. 그래서 글루타치온이 어, 몸에 흡수되려고 하면 또 쪼개져 가지고 흡수되니까 그런 상태는 더 이상 글루타치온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실리마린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글루타치온 합성이 잘 돼요. 우리가 이미 먹는 음식을 원료로 해가지고요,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해독 물질을 우리, 우리 몸에서 만드는 거예요. 해독이 잘 되니까 이 간이 피로를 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요, 아, 이게 그 고지혈증이나 당뇨병에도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고지혈증, 어, 아까 제가 어, 지방간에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방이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데 이 지방이 이상한 지방으로, 그러니까 건강하지 못한 지방으로 되는 것을 차단하고 제대로 된 지질 대사, 정상적인 기름 대사가 이루어지게끔 그렇게 작용하는 그 효과가 이 실리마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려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내려주고, 그거 너무 좀 꿈 같은 이야기 아닌가요? 그런데 실리마린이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는 거의 정설이니까 여러분 상당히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당뇨병 있는 사람들 있죠. 어, 당뇨도 그 우리 몸에서 당 대사, 그러니까 어, 당분이, 탄수화물이나 이런 당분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정상적으로 잘 이렇게 어, 과정을 거쳐서 에너지를 만들고 우리 면역 기능을 올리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이게 뭔가 꼬이는 거예요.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좋은 음식이라고 먹었더니 이것이 어, 우리 몸에 좋은 쪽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 피 속에 혈당만 잔뜩 올려가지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피를 끈적하게 만들어서 전신에 여러 가지 염증을 일으키고 하는 것이 당뇨병이잖아요. 그런데 이 밀크시슬, 그러니까 실리마린이요, 어, 혈당을 좀 낮춰주고, 그러니까 제대로 이 혈당이 피 속에 있는 당분이 제 역할을 하게끔 도와주는 뭔가 그런 작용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당화혈색소라는 게 있어요. 당뇨 환자들은 매번 혈당을 체크하지만 매일 식전 혈당, 뭐 식후 혈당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당화혈색소라는 건데요. 그 당화혈색소를 떨어뜨려주는 그런 효과가 입증이 되었어요. 그래서 밀크시슬이 아주 어, 요긴한 건강기능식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밀크시슬은 하루에 뭐 필요하신 분들은 육백 밀리리터까지 그냥 걱정 안 하고 드셔도 되고요. 반드시 비타민 B, C, 그리고 뭐 우루사나 베타글루칸까지 추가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밀크시슬이랑 어, 비타민 C, B 이 정도만 복용하셔도 어, 간 기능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보통 병원에 가면 어, 간 수치라는 거를 검사하잖아요. 그 간 수치 지오티, 지피티, 또 어려운 말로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뭐 그런 거 있는데요. 어, <laughs> 이게 어떤 거끼리는 서로 같고 하여튼 그렇지만 어쨌든 이 간 수치를 정상으로 떨어뜨려주는 획기적인 역할을 실리마린이 해요. 어, 간 수치는요, 보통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가 정상이거든요. 뭐 간 수치를 한 세 개 정도로 얘기하는데, 어, 그냥 에이에스티나 에이엘티는 삼십에서 사십 정도를 그냥 우리가 편의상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간 수치라는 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아주 좋아요. 어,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항상 새 것으로 교체가 되거든요. 새 것으로. 뭐 적혈구도 한 백이십 일이면 수명을 다해요. 그래서 새로운 적혈구로 교체가 돼요. 우리 피부도 머리카락도 이렇게 계속 자라나오면서 우리가 잘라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머리카락이 나오는데, 어, 간도 마찬가지거든요. 간세포가 항상, 어, 낡은 간세포는 녹아서 나오고 새로운 간세포가 이제 대체가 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간세포가 녹아 나오잖아요. 그 녹아 나올 때 그 세포 속에 들어있던 효소가 혈액에 검출이 되는데요. 그것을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혹은 지오티, 지피티라고 해요. 근데 이게 보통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가 정상이다 하는 말은 어느 정도는 그 삼십에서 사십 정도는 항상 그 간세포가 파괴되어서 녹아 나와서 새로운 세포로 교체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간 수치가 너무 낮은 것도 좀 이상한 거죠. 어느 정도는, 어, 정상적인 간세포 교체니까 간세포가 파괴가 되어야 되는 것이 맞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전에 그런 분 봤는데, 봤는데 유럽으로 여행을 갔다 오셨더라고요. 한 뭐 좀 길게 갔다 오셨던 것 같아요. 갔다 오고 나서 간 수치가 뭐, 어, 평소에 삼십에서 삼십, 사십 정도가 정상인 그 간 수치가 그분이 한 이백, 삼백이 나온 거예요. 백이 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뭐 예민해지셔서 아주 뭐 이렇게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 <laughs> 그게 흔한 일이거든요. 여러분 한 몇 날 며칠 뭐 전시회 준비를 하는 학생들, 뭐 졸업 논문 준비하는 학생들, 뭐 입시 시험 보는 학생들 간 수치 아마 검사해 보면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 정도는 한 백 안팎 정도로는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그게 너무 만성적으로 길게 가 있으면 그 사람 간은 지금 상당히 피곤해 있는 상태고 뭔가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죠. 근데 이 간 수치를 정상화시켜주는 그 약으로도 등록이 되어, 약으로도 등재가 되어 있는 성분이 바로 이 실리마린이거든요. 이거를 건강기능식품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어, 주문하셔서 언제든지 편리하게 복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만든 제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좀 고급형이에요. 어, 이거는 유기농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유기농 밀크시슬. 저는 뭐 유기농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이 밀크시슬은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이거든요. 엉겅퀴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이라서 이게 좀 이렇게 농약 같은 거를 어느 정도 써야 되나 봐요. 제 생각에 어, 한약재 중에서 감국이라는 한약재가 있거든요. 그게 국화 이파리로 되어 있는 약재인데요. 그게 벌레가 잘 생기더라고요. 제 생각에 이것도 밀크시슬이라는 게 국화과 식물이니까 이게 좀 농약을 어느 정도 써줘야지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좀 고급 제품이라고 하면 이 유기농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게 이제 농약을 쓰지 않고 좀 어, 차원 높게 관리를 해서 만든 제품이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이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유기농 밀크시슬을 만들었거든요. 이거는 육십 캡슐에 육십 정제에 지금 저희가 삼만 오천 원일 거예요, 아마. 이거 하루에 두 알 먹는다고 하면 한 달분이니까 하여튼 그 정도 되고요. 이거는 지금 유기농이라는 스티커가 붙지를 않았어요. 유기농이라는 제목이 없고요. 이거는 그냥 일반형인데, 어, 보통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으로 나와 있는 밀크시슬도 유기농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사 선택은 하실 수 있어요. 나는 유기농이 좋아하면 유기농 제품 고급형으로 드시고, 그냥 일반형 밀크시슬을 사셔서 부담 없이, 요거는 가격이 깜짝 놀라게 싸요. 이거는 지금 이것도 육십 캡슐인데요. 육십 개짜리 똑같이 다니잖아요. 이것도 육십 개, 육십 개인데 얘는, 어, 만 사천 원이에요. 차이가 많이 나죠. 여러분들이, 어, 즐겁게, 어, 어느 쪽이든지 음, 대한민국 식약처를 믿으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간장 보호를 위해서 오늘 중요한 필요 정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